저는 솔직히 말해서 이런 어그로성 있는 걸 안 해요.
어. 예.
왜냐면 이런 추접하게.
어그로를 안 하려는 사람이 썸네일을 여자 얼굴에 똥꼬를 대고 있는 거지. <laughs> 그게 어그로가 아니라고요? 그게 그게 어그로 아니지. 형 말이 되는 소리야. 알았어. 그러면은
저 새끼 양아치 새끼야 저거. 저 무슨 피디야 무슨.
오늘 한강. 안녕하십니까, 어퍼프 여러분들. 주간 이상준의 이상준입니다. 아, 오늘은 급하게 한 분을 섭외했습니다. 예. 이름하여 예, 자, 썸네일 만들고 와야겠다. 주간 이상준이 새롭게 선보이는 그때 그 사람!
그럼 오늘 첫 타니까 엄청난 게스트를 섭외하셨나 봐요?
그러면은 내가 이런 텐션으로 하고 있겠냐?
미녀 아니에요?
지금 나는 그 생각까지 하고 있어. 이거 찍어서 편집 다 한 다음에 이 사람 줄 생각도 하고 있어. 우리 거에 안 올리고 그냥 가지고 그냥 가지고 거기다 올리고 그냥 쓰라고. 예. 그 생각도 하고 있는데 어. 진짜 그때 그 사람이야. 예. 그때 그 사람. 예. 그때 그 사람. 아. 뭐 어떻게 소개를 해야 되냐? 지금 여기 안에 있습니다.
왜 안 해?
예. 여기 안에 있는데
그럼 뭐 나오라고 해야 되지 않나요?
나올 수가 없어 지금.
왜요?
나오면은 바로 여기서 꺼 사람들이.
형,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형 목소리 하면 안 된다니까요. 다 여잔 줄 알고 있는데 지금 목소리 지금 나와가지고요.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어? 아 지금 이 이분은 이제 한 시대를 풍미했었지.
아, 풍미.
그지? 어. 한 시대를 이제 이끌었던 사람이지. 예.
어, 그 정도로.
그지? 나, 내가 이제 학교 다닐 때 이분을 보면서 아 되게 멋있다. 아 나도 웃길 수 있겠, 있겠구나. 아 나도 저런 사람이 돼야지 했던 분이지.
최양락 선배님?
아니지.
심형래 선배님?
아니, 빡구형, 빡구형. 갑자기 텐션 확 떨어지지.
예.
예.
카메, 저 제가 화장실 갔다 올게 그 찍고 계세요.
그러니까 이거 미녀도 아니고 이거 미녀도 아니고.
그만해 진짜. 왜 그러냐 진짜. 뭐 유행어 해야 되냐? 하지 마! 이거 해야 되냐?
아니야, 하지 마요.
아, <laughs> 알았어 그만해.
그런 거 하지 마. 하지 말고. 어. 어, 이, 이 형, 이 형, 이 형, 이 형, 이 형이랑 일화 재밌었던 거 있는데.
뭔데?
옛날에
어.
개그 그 회의실에서 오더니 나 이거 거짓말 아니고 진짜로 그런 얘기 했었잖아요.
이게 뭐 어떤 거?
야, 나 오늘 집에서 방구 꼈는데 똥이 나와서 똥에 팬티가 묻었는데 그게 캘빈 클라인인데 그 아까운데 너무 나이 먹고 창피해가지고 쓰레기통에 버리고 왔다? 이 얘기 나한테 했었잖아요. 그래서 내가 거짓말이구나 거짓말이구나 이렇게 해서 그냥 회의를 같이 하고 있었어. 근데 갑자기 어머니한테 문자가 온 거야. 빡구형 어머니한테.
뭐라고?
예? 그래서 나한테 문자를 보여준 거야. 그래서 핸드폰 바로 던졌잖아. 보자마자. 왜요? 아들, 이거 쓰레기통에 버린 팬티 버리는 거야?
그게 사실이잖아요.
근데 중요한 거는 우리 어머니가 팬티가 아깝다고 그걸 다시 빠, 빨래를 해갖고, 예, 빨래 널어놨, 널어놨어.
<laughs> 어, 아, 어, 어, 그, 그런, 그런 진짜 어리, 어, 아직 이제 피터팬 같은 어린 동심으로 사는 그런 형이지.
그래갖고, 예. 네네. 어.
그때부터 이제 나는 이 형을 알았지. 아, 이 형이 항문에 이제 힘이 없구나. 항문에 약간 힘이 없구나. 이 생각을 했는데 얼마 전에 자기 유튜브에다가 컨텐츠를 찍었어요.
아, 진짜요?
자기 똥꼬를 여자 얼굴에 대는 그 썸네일로 <laughs> 그거를 찍었어요.
야, 야, 뭔 소리야.
그러니까 이, 이 뭐지? 왁싱하다였나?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가서 보시면 돼요.
그게,
그냥 썸네일 자체가
아니야, 아니야. 그거는, 아이씨, 이게 뭐야. 내가, 제가요, 내가 똥꼬를 얼굴에 댄 게 아니라 왁싱을 배우러 갔는데 그분이 얘기했어요. 어, 일단은 브라질리언 왁싱부터 해야 된다. 그럼 브라질리언이면 나의 모든 걸 보여줘야 되는 게 아니냐. 그래갖고, 아, 제가 거기는 보여줄 수 없고 차라리 그럼 항문 왁싱을 하겠다. 그래서 아,
어쨌든 항문에 보여줬잖아요. 그래서 나는 그 영상을 보면서 어, 되게 자극적인 컨텐츠다.
음, 음, 음,
어, 이런 생각을 하면서 봤는데 나는 그때 그 팬티에 똥을 지렸다는 걸 알고 있잖아. 아, 갑자기 저기 저 자세에 있다가 저게 딱 그 항문이 열려있는 상태라서 어씨, 똥 지리면 어떡하지?
음,
이러면서 봤는데 당연히 똥 안 지리고, 예.
음. 똥을, 야, 거기다 똥을 지리면 지금.
재미없으면 저 텐트 안에서 못 나오시나요?
아, 더워. 지금. 아, 나가자, 좀. 아, 더.
근데, 근데 안 나와도 지금 뭐 그 자극적인 뭐 어렸을 때 그 추잡한 얘기를 다 이렇게 그 똥 지린 얘기가 이십 대 때가 아니라 그때 서른아홉이었다.
덥다고.
아, 머리 치워요.
덥다. 아, 덥다. 야, 머리 땀 나는 거 봐, 덥다고.
머리 치워요. 서른, 서른아홉 대였, 아홉 살 때였네, 그때가?
더, 서른아홉이나 지금이, 지금 서른여섯인데 뭔 개소리 하는 거야, 지금.
똥 지린네, 내가. 뭔 소리야, 내가 서른여덟인데.
<laughs> 야, 야.
뭐 아직도 뭐, 뭐 젊은 여자 만나고 싶어가지고 나이를 속여요? 여, 나이는 왜 속이는 거야?
아, 땀 나는 거 봐, 덥다고.
<laughs> 아, 여기 밖은 더 더워요.
아,
그러면 빡구형 꺼내줘?
그 일단 꺼내다가 노잼일 때 다시 집어넣는 걸로 하죠.
아, 덥다고.
알았어요. 그럼 이거 열어드릴게요.
아, 지금.
자, 오늘의 주인공 개그맨 윤성호 씨입니다. 아, 야.
안녕하세요. 빡, 빡구형 티비 빡구형이다. 빠꾸!
뭐 처음 본 여성분한테 항문 보여줬잖아요. 저희도 한번 보여주세요.
<laughs> 항문을, 항문을 <coughs> 보여줄 수 있어. 너한테 보여줄 수 있어.
아, 그래요?
근데, 그런데, 근데 지금, 지금 이 상황에서 카메라를 찍고 있는 상황에서 너한테 보여주면 구독자 이십만 명이 다 보는 거 아니야.
내가 안 볼 거야. 야.
<laughs> 그렇지.
아, 그러면 나는 방금 이 형이 전화 받은 거 보고 생각했는데 원래 이거 전화 받는 거 이거 얼마 전에 유튜브에서 난리가 났던 영상 음.
어? 야. 어. 어.
몰카 영상 있잖아.
음.
허세 재벌 이세인 척하는 그 개그가 원래 시초가 이 형이야.
음, 음, 음. 아이, 몰라. 그 애들, 애들이 몰라, 요즘에 애들이.
예, 원래 그, 그게 이 형이 한 거야.
어, 애들이 몰라요.
근데 이제 그거를 이제 개그맨들이 계속 돌려서 우리는 이제 계속 하다 보니까 이제 흔한 개그가 된 거지.
어. 어. 야, 그거 내가, 와, 근데 내가 했던 거 똑같이 하더라.
그래서 우리는 안 하는 것들이거든. 어.
여보세요.
딱 그 옆에 여성분이 있다. 여성, 네가 여성분이야. 모르는 여성분이야? 역할을 해봐. 여성분이야? 모르는 여성분? 어, 여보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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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잠깐만 한강에 나와 있는데, 어, 아이, 어, 뭐 또 아는 여, 어떻게 여성분을 만나게 돼갖고, 어. 아, 그 오십오억은 일단, 어, 전자 쪽으로 하고, 어, 이십팔억은 요즘에 그 바이오 쪽 괜찮잖아. 어, 바이오 쪽 쪽에다가 넣고, 그리고, 어, 사십억은 그거는 일단은 그 미국 그 중국 관련도 있죠. 그 미, 미, 어, 미중 무역 전쟁.
어, 주식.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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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다 사십억을 넣어.
아, 주식 하시는 분인가 보나, 주식. 아, 아, 주식 하시는 분이구나.
어, 알았어. 야, 그럼 나 밥 먹게 오천 원만 붙여줄래? 아, 삼천 원밖에 없다고? 아, 그럼 이천 원 어디서 꼬아야 되는데. 아, 잠깐만요. 죄송한데 혹시 이천 원 있어요? 이천 원 제가 밥 먹어야 되는데 삼천 원만.
아, 죄송해요. 어, 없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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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요.
아, 그래요? 아, 알았어. 그럼 근처 대학교 식당 한번 가볼게. 대학교 식당은 삼천 원이면 먹을 수 있으니까. 어, 알았어. 어, 끊어. 어. 뭐, 요런 거, 예.
이거야. 이거, 이런 거 엄청 많아.
이런 거 많은데, 솔직히, 예.
이런 게 엄청 많아. 근데 이게 요즘 이제, 이제 유튜버를 하는 사람들이 이런 거를 가지고 이제 다 유튜버를 하더라고.
어.
예. 그래서 좀 아, 안타깝지.
그, 이거, 이, 아니, 근데, 근데 중요한 거, 나 지금 궁금한 게 이게, 어차피 편집은 저기 우리 그 김 피디가 할 거 아니야.
형 건데. 응. 네. 이 피디예요?
근데 지금, 아, 나, 아, 이 피디가 할 거 아니야.
이씨예요, 이씨. 이연기라고 해도 돼요.
아, 아, 형기가 할 거 아니야, 형기.
어, 어. 어.
어쨌든. 아, 형기는 나랑 또 잘 알잖아, 얘랑.
아, 알죠.
왜 알아?
그때 개그도 같이 했고, 빠꾸티비도 이제 같이 하려고 했잖아요.
빡구형, 내 채널을 얘가 만들었어, 처음에.
아, 처음 만든 거 자체가요?
얘가 만들었다고.
아, 만든 거 형이 만나고 같이 하는 건 줄만 알았어요.
아니야, 같이 처음에 만들어. 나 처음에 열 때.
아, 근데 이,
얘가 만들어, 내, 내 첫 영상을 얘가 촬영해갖고 했단 말이야. 근데 그때 당시에 왜 했는지 알아?
안,
어? 주간 이상준이 사만에서 오만을 못 넘어가 넘어간다 그래갖고 이상준이 응.
응.
존나 게을러졌다. 나한테. 선배, 이상준이, 이상준이, 아, 형, 상준이, 이상준 선배 이렇게 게을러져갖고, 그, 선배 하실 거면 저랑 같이 하시죠. 그래갖고, 네가 좀 한동안 안 했었잖아, 그치?
네, 안 했어요. 내가 바빠가지고, 야, 그, 내가 안 될 것 같다고가 아니라, 내가 솔직히 얘기하면은 난 지금 유튜브가 너무 재밌고 좋고, 뭐 아프리카 티비도 너무 재밌게 보고 있는 사람으로서 그때 당시에는 내가 유튜버야?
몇 개월 안 했지? 그래갖고, 이거 안 될 것 같다고, 이거 여기서 끝날 것 같다고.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이런 마인드였어요. 그래서 안 했는데 지금 너무 재밌어요.
그래서, 그래서 약간 그, 이랬어. 선배님, 이거 이상준 선배는 약간 너무 연예인 마인드예요.
어, 뭐, 뭐, 그럴 수도 있어요.
자, 자기가 무슨 지디인 줄 알아요. 막. <laughs> 지디인 줄 알아요.
그래서, 아니, 모함이든 말든 인정하고, 인정, 모함이든 말든 인정하고, 그렇게, 그렇게 해서 나한테 얘기를 하더라고요.
지디인 줄 알아요. 어. 아, 너무.
저 빡구 형이랑 같이 하려고 하는데, 그래, 내, 너가 내 소속도 아니고, 빡구 형이랑도 같이 하고, 시간 맞을 때 두 개도 하고, 여러 개 하면은 나는 너가 좋을 것 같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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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그래서 시작을 한 거예요.
어.
근데 어느 순간, 아, 못하겠다. 그래서 발을 그냥 쑥 빼더라고요.
어.
왜? 그러니까, 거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야.
<laughs> 그 우리 둘 다 모함한 거네, 얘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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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니야, 아니야. 우리 둘 다 씨 모함한 거야?
야, 내 거 왜 뺀지 알아?
<laughs> 뭐라.
네 거 한강 인스타 하나 터지고 나니까 저렇게 양아치 새끼야, 저거. 저 무슨 피디야, 무슨. 와, 저, 저 완전 주...
이 부분은 편집하겠습니다.
좋아, 뭔 편집이야. 야, 내보내.
예, 근데 뭐, 잘, 잘 나왔죠.
내보내, 저거를.
거, 거기 있었어봤자 형 똥꼬밖에 더 적었겠어.
어.
야, 내 똥꼬 인서트나 찍어라.
이래가지고 똥꼬 인서트가 찍고 있고 그러고 그러고 있지 뭐. 어? 저 연인분 옆에 가가지고 아까 그거 했던 거 있잖아요.
어떤 거?
전화 그거 하는 거. 한 번만 해보면 안 돼요? <laughs> 죄송해요. 한 번만 해보면 안 돼요?
야, 민폐야.
나 같이 갈게, 같이 갈게. 아, 같이 갈게요.
아니, 아니, 아니.
같이 갈게.
연인은 안 되고 그래도 이제 너무 남자 친구 있으니까 오해할 수 있으니까 뭐 여, 여성분들끼리 있는데 가서.
아, 그 남자, 남자분 전화. 그러면 내가, 내가, 내, 내 섭외 올게. 한 번만.
여보세요. 어, 칠, 야, 칠천 들어왔지? 어, 그럼 사천만 더 넣어봐. 그럼 만 천 원이죠. 야, 만 원 찾을 수 있지요. 야, 편의점 가지 말고, 야, 제 우리은행으로 가. 수수료 많이 나오니까. 어, 알았어. 끊어. 어. 아, 저, 전화가 갖고. 아, 죄송합니다. 전화가 와서, 네, 죄송합니다. <laughs> 네? 아, 네, 아버지. 아, 아니, 한강 왔어요. 예, 양은. 네, 자, 아버지. 예. 아, 그만하시라고요, 아버지. 아, 저 그냥 개그맨하고 방송하면서 편하게 살 거예요. 제가 왜 아버지랑 같이 두바이에서 사업을 해요? 저 두바이 안 가요, 아버지. 아버지, 그리고 두바이에 쫀득이 안 팔려요, 아버지.
배경화면.
아, 죄송합니다. 네. 아, 죄송합니다. 네, 네, 네.
찍었어.
네. 네네. 아, 아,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뭐라고 쳐야지 나와요?
저거 빡구형이라고 쳐야 돼, 빡구형. 네, 빡, 빡빡이 할 때 빡. 내가 솔직히 말해서 네 거 유튜브 채널 많이 봤는데 너도 나 똑같은 것 같아.
네.
왜냐면 처음에 네가 뭐, 네가 한 게 뭐야, 처음에 여자 필라테스 해갖고 어그로 끌고 섹시백 그걸 그 한별이 찾아가고 후배 찾아가서 거기서 조회수 한 백만 때리고 다, 다 어떻게 보면 어그로성 있는 거 끌라고 몸 보여주고 몸매 뭐 필라테스 요가.
응. 그러니까 형이랑,
너 솔직히 말 그걸로 솔직히 재미 봤어 못 봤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형이랑 나랑 다른 게 뭐냐면은 저는 형이 얘기하는데 형 눈을 안 보잖아요. 난 지금도 계속 찾는 거예요.
아,
난, 나는 진짜 아까부터 찾고 있었어. 야, 야, 이 형이랑 이거 해도 이거, 아, 이거 뭐 안 되겠다 그래가지고, 씨, 어디 가서 말 걸까 이러고 나는 계속 찾고 있는 거예요, 형.
아 진짜.
이 시청자들이 원하는 걸 해야죠, 형. 나는 솔직히 얘기해서 여기서 우리 어프어프 여러분들이 뭘 원하는지 알기 때문에 그걸 찾으려고 하고, 나는 원래 내가 하고 싶은 것만 하고 싶은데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거를 찾으려고 하는 거야. 내가 미녀를 보고 싶어요? 여러분들이 보고 싶어 하니까 그러지? 저는요, 사심 하나도 없어요.
나 그래서 내가 예전에 여기 우리 이 피디랑 형이랑 네 거에 대해서 <laughs> 얘기했는데 구독자가 다 남자더라.
어, 어, 어. 맞아요.
<laughs> 여자가 없더라.
구십오 퍼센트가 남자예요.
<laughs>
그러면은, 그러면 형비, 그때 그 사람 우리 윤성호 씨도 지금 이제 유튜브를 하는데, 저는 뭐 이렇게 뭐 제 유튜브를 많이 연구를 하셨으면은 본인의 유튜브는 앞으로 어떻게 나가야겠다라는 사람들이 뭘 원한다는 걸 알고 있습니까?
어. 네. 나. 저는 저는 솔직히 말해서 이런 어그로성 있는 걸 안 해요.
어. 예.
왜냐면 이런 추접하게 어? 아 이거 어떻게 또 이렇게, 이렇게 몸매 좋은 거 필라테스, 섹시백 이런 거 해갖고 좀 어? 그걸로 해서 좀 관심 좀 사갖고 클릭 누르게 만들고 어그로성 이런 거 되게 주- 이거 오래 못 가.
어?
이거 완전
그러니까 그 어, 어그로를 안 하려는 사람이 썸네일을 여자 얼굴에 똥꼬를 대고 있는 거지. <laughs> 그게 어그로가 아니라고요? 그게 그게 어그로가 아니지. 형 말이 되는 소리야. 알았어. 그러면은 뭐 앞으로 내가 내가 앞으로 나갈 방향성을 물어보진 않을게요. 형.
아니 근데 하나 말할 거.
어?
아니 이게 그거 말고도 얼마 전에 옥타곤 클럽에서 열리는 <laughs> 여자 미녀들 시상하러 가서 시상하러.
어. 그 말하는 와중에 찾았어요.
아, 야, 그래.
아니 말하다 찾았어.
진짜로?
이천십이 년 사월 이십팔 일.
아, 진짜로?
제가 한번 보여.
아, 한번 봐.
잠깐만, 얘 이 형 먼저 봐봐. 이 형 맞잖아.
야, 그거를, 그거를 네가 왜 갖고 있어, 아직까지?
야, 야, 이거 내가 이게 내가 너무 웃겨가지고 저장했어. 똥, 똥싼 팬티는 빨았는데 버릴까? 근데 자기도 창피했는지 뭐라고 했는지 봐봐. 올 때 로또 하나만 사다 줘.
야, 근데 그걸 내가 왜 있어?
와, 어?
네가 그게 너한테 왜 있어?
내가 그때 형이 나한테 문자 보여주고 나서 형 나 이거 너무 웃긴데 나 보내주면 안 돼요. 그래서 형이 캡처해서 보내줬어.
아, 아, 대단하다.
근데 내가 갖고 있어, 내가 웃기니까 갖고 있었던 거야.
와.
원래 예, 그 계획했었던 촬영 시간 삼십 분이 다 돼가지고
예.
음, 어.
마지막으로 하신 말씀.
계획을 삼십 분 했니?
내가 봤을
무슨 노래방이야, 여기가?
형
추가 사장님, 제 오 분만 더 넣어주세요.
어느 날 이제 어머니 한 번 뵌 적이 없는 거야. 그때 할아버지 돌아가셨나요? 할머니 돌아가셨나요?
할머니, 할머니, 하, 아, 할머니 돌아, 하, 할아버지, 할아버지 돌아.
할머니? 할머니 돌아, 할아버지 돌아가셨을 때 제가 갔어요. 빡구형 연락 받고.
아, 근데 그 친할머니들 한남동 말하는 거지? 아, 맞아, 맞아, 맞아.
예, 이제 친할머니 돌아가실 때 내가 갔어요.
어, 너무 고, 너무 고마웠어, 너무 고마웠어.
내가 갔어요. 그때, 그때 근데 오나미 씨랑 같이 갔어요. 야, 남이야, 그 빡구형, 빡구형을 오나, 오나미를 내가 사망토론했을 때 넌 미안했을 때 연결해준 것도 빡구형이에요.
어, 맞아.
그래서 오나미랑 그래서 친해져서 오나미한테 연락해. 야, 빡구형 할머니 돌아가실 때 우리 가자. 그래가지고 같이 해서 갔어요. 예, 갔는데 이거 할머니가 그렇게 그 호상이셨나? 그렇게 어머니가 표정이 어둡지 않으셨었어 그때.
아니, 그 연세가 좀 있으셨지.
아, 그래?
병원에 이제 요양병원에 좀 계시다가 어, 돌아가셨.
예. 그래서 어머니가 이제 그때 나와서 오나미랑 이렇게 들어갔는데 어머니가 그때 빡구 형이랑 이렇게 나오시더라고. 그래서 오나미를 보더니 어우 되게 밝으셨어요. 어이구 다 어우 내 티비에서 너무 잘 보고 있어. 너 실제로 이쁘네. 그래서 아 엄마 알아?
아, 기, 기억난다, 기억난다.
어, 알지 오나미 씨 이러는 거야.
맞아.
그래서 이제 나를 이렇게 하는 거야. 나를 하는 거야. 그래서 어 진짜 이거 또 오셨어. 그래서 아 내가 도시락도 많이 이렇게 얻어먹고 해가지고 아시나 보다 이랬어. 그때 엄마 또 엄마한테 가서 어 엄마 얘도 알아? 알지 오지연 씨.
<laughs> 맞아, 맞아. 우리, 우리 엄마가
그래가지고 내가 그 장례식장 집에 갈 때까지 그냥 오지연이라고 했어. 예, 예, 오, 예, 예, 엄마 들어가서 오지연 들어가겠습니다.
오자야, 오지야,
<laughs> 맞잖아 그때.
오지야. 아, 근데
내가 이 형 때문에 굴욕 많이 당했네. 오늘 좀 재밌게 보셨으면은 제 거 좋아요 누르는 거보다는 우리 빡구형 채널 가가지고 네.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 꼭 제 채널에서 갔으면 댓글로 어프어프해서 왔다고 얘기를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내가 내가 이제 상준이가 장난치고 이렇게 뭐 뭐 어린 여자애들 좋아하고 이런 거는, 이런 거는 있지만 그래도, 그래도
요즘 그런 얘기하면 믿는다니까요.
아, 농담이고, 농담. 한 장난치고 되게 개그 좋아하고 막, 어? 이런 것도 있지만, 근데 얘가 뭐를 얘기하면은 다른, 저 말고 다른 개그맨들한테도 얘기 들어보면은 다 도와주더라고, 얘가. 아, 그리고 그리고 또 그때도 이제 뭐 일단 사, 상시 할머니 돌아가셨는데 금방 또 와주고, 많이 얘기 안 했는데도 와주고. 근데 작년에 어?
조금만 짧게 부탁드릴게요.
예, 작년에 어머니 칠순잔치 때는 연락 왔는데, 어, 그치.
그때 조세호랑 같이 했잖아요, 그래도.
조세호랑 같이 뭐 일 없습니다 하고 그랬지.
어, 지금 조세호랑은 연락합니까?
세호가,
왜냐면 세호랑 동기고 세호랑 라디오스타 가가지고 둘이 엄청 웃겼다고.
세호가,
그때 엄청 같이 잘 나갈 뻔했잖아요, 라디오스타에서.
세호는, 세호, 세호는 없는 사람 얘기를 못 하라니. 뭐 우리끼리 얘기하고 없는 사람 얘기하지 말고.
그래요, 뭐. 예.
뭐.
전화번호는 아시죠?
아, 무슨 조세호가 무슨 뭐 저기, 어? 아, 무슨 뭐 저기 트럼프도 아니고 뭘.
아, 지금 뭐 트럼프 정도 되죠.
진짜 시, 시진핑도 아니고 뭐. 세호, 세호 전화 한번 해볼까?
트럼프 정도 되죠. 되게 재밌게 잘. 네? 아니, 안 해도 돼, 안 해도 돼. 안 해도 돼, 안 해도 돼. 우리가 지금.
네이버에 차마, 찾으면 안 나와? 세호?
<laughs>
네이버에 조세호 전화번호 찾으면 안 나오는 거야? 알았어.
이런, 이런 거야. 옛날부터 했던 거야, 이게. 요, 요즘부터 하는 게 아니라 옛날부터 했던 거야.
<laughs> 가만히 있어, 새끼야. 가만히 있으라고.
<laughs>
궁금한 게 하나.